얘들아, 나와 눈맞춤 하자. 여기 내 눈동자를 보아라. 내 눈동자의 빛을 보며 너의 모습을 발견해 보아라. 그러면 나와 온전한 눈맞춤이 되는 것이다. 나와 눈 맞춘 자가 누구냐? 세상에서 화려하지 않은 내 눈에 꽂힌 내 신부들이니라. 나는 온 땅에 내 눈동자를 굴리며 신부를 찾고 있노라. 혼인날이 멀지 않았으니 이제 어서 서둘러야 한다. 아름다운 눈꽃이 보이느냐? 나를 향한 너희가 그러하다. 흰 옷을 입었기 때문이다. 흰 옷은 누가 입는 것이냐? 매일 옷을 빠는 자가 아니더냐? 내 눈에 보기 좋은 흰옷 입은 자들아, 나는 너희를 곧 데려갈 것이다. 조금만, 아주 조금만 더 기다려라. 워낙 악하고 더러운 세상이지만 그 깨끗한 흰옷에 때가 묻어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. 세상 때가 묻었거든 바로바로 내 보혈로 씻어내거라. 그날에 나에게는 흰옷 입은 자만 보일 것이다. 명심하여라. 눈꽃처럼 희고 아름다운 나의 신부들아, 너희를 향한 내 사랑이 진정 느껴지느냐? 너희를 향한 내 심장과 미소가 느껴지느냐? 흰옷 입고 너울너울 춤추며 나에게 달려오는 신부들아, 너희를 내가 얼마나 기다렸더냐? 사랑한다, 내 신부들아. 너희를 향한 내 사랑 노래를 들어보아라. 나는 너희의 노래이니라.
내 가슴에 너희를 맞이할 꽃장식을 해놓았다. 어서 오너라. 험한 세상에서 이기고 돌아와줘서 고맙다. 나를 향해 달려오는 너희 발걸음에 내가 함께 하였노라. 나에게 돌아온 자들아, 이제부터 내 안에서 나와 함께 입맞추고 호흡하며 나를 마음껏 누려라. 내가 너희의 행복이고 너희는 나의 보배로다. 나와 연합된 자들이 얻어가는 복이니라. 나와 연합하기가 그렇게도 어려웠더냐. 너희 안에 내 자리를 차지하던 옛 자아가 내 이름 예수 앞에서 물러갔도다. 그 빈자리를 내 물과 피로 씻어내어라. 성결이란 내 말로 옛 자아의 흔적을 모두 닦아내고 내 향기를 묻혀라. 비로소 신랑 신부의 혼인방이 마련되는 것이니라.